한미반도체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도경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1월 10일 토요일이고요 다음 주 대응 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전에 요런 기사가 나왔어요 한미반도체 곽동신 회장 피터틸과 인연 hpsp 투자 대성공 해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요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ppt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첫 번째 전략적 동맹 자 곽동신 회장과 글로벌 큰손인 피터틸의 인연은 단순한 침 을 넘어 실질적인 글로벌 투자 파트너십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 사업 확장. 자이2년은 반도체를 넘어 라인넥스트 투자로 이어졌고요. 이는 한미반도체 그룹이 향후 AI 반도체 장비뿐만 아니라 미래 플랫폼 산업까지 시야를 넓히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글로벌 1위. 자 한미반도체는 SK 하이닉스 등 글로벌 메모리 제조사의 HBM 필수 장비인 TC 본더를 공급을 하며 시장 점유율 71%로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이 기사 내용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자 지금 현재 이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글로벌 1위. 자 2025년 기준 HBM용 T/C 본더 시장에서 71.2%의 점유율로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SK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마이크론 등으로 고객사를 넓히며 한미반도체 장비업 는 HBM을 만들 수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HBM4 선점. 자 2026년부터 본격화되는 HBM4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TC 본더 4.0과 플럭스리스 본더 등 신규 장비 라인업을 적기에 공급을 하며 기술 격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미래 성장 동력. 자 기존의 범프 방식 한계를 극복하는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 개발에 천억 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2026년 말 완공 예정인 하이브리드 본더 전용 팩토리를 통해 2027년부터는 20단 이상 고 적층 HBM 시장도 장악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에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삼성전자 변수 자 여전히 매출의 상당 부분이 특정 고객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자체 장비를 개발하거나 자회사를 통해 내재화를 시도하는 점은 잠재적인 위협 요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쟁사의 추격 일본의 신카와나 네덜란드의 asmpt 등이 HBM 본더 시장 진입을 가속하고 있어 마진율 방어가 과제가 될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AI 버블 논란. 자 글로벌 AI 인프라 투자 속도가 조절될 경우 전방 산업인 GPU 및 HBM 수요가 줄어들며 장비 수주가 정체될 리스크가 상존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 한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한미반도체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왔고요. 첫 번째, 현 시점 주가 진단. 자, 2026년 1월 현재 주가는 16만 원에서 17만 원 선에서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6년 예상 실적 기준 PER은 20배 초반 수준으로 글로벌 장비사 평균 대비 여전히 업사이드가 열려 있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규 투자자. 자, 연초 급등에 따른 피로감이 있을 수 있으므로 14만 원에서 3 5만원 선까지 기술적 눌림목을 활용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그리고 세번째 최종 재현 자 한미반도체의 2026년은 성장의 확인입니다 마이크론과 SK하이닉스의 HBM4 생산 증설 공시가 나올 때마다 주가는 계단식 상승을 보일 겁니다 기술적 우위가 유지되는 한 반도체 장비 섹터의 대장주 지위는 변함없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한미반도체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AI 세상에 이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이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게이 엔비디아의 바로 이 GPU인데 자, 지금 현재 이 GPU 전세계 GPU 90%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엔비디아의 요 GPU 있죠? 요 엔비디아의 GPU. 자, 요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요 SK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HBM입니다 그런데 요 HBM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요 SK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요 SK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요 HBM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SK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30만원을 바라볼 만큼 헐헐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요 젠슨왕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왕 바로 엔비디아의 CEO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왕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돈벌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SK하이닉스양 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반도체가 지금 300% 급등을 했고요. 제주반도체가 700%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젠스왕 쪽에서. 이 HBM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HBM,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SK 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SK 하이닉스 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삼성전자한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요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요 큰손 자이 큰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VIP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V.I.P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10억 혹은 뭐 20억 많게는 뭐 50억까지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이렇게 V.I.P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LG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1300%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2로 12배 폭등한 CS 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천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TSMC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60%의 점유율로 세계시장 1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2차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 이익이 무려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100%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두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1~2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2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c s 윈도와 나노신소재 1,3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 원대 종목. 지금 현재 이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쵸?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돈볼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다가 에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쵸? 제 영상을 보시면 어나 요거 구독했어 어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요렇게 다쓰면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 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010-446-23620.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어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 010-446-3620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드리고 있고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초의 검색기라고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지 얼마 안되신 입문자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요 검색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있죠 자 요게 오늘 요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나와있는데 자 오늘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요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드릴거예요자 그래서 일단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들을 좀 살펴볼건데 자 일단 첫번째로 잡혀준 종목이 러셀이라 종목이요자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오른쪽 차트로 클릭을 해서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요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고, 자 일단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두 가지 조건을 지켜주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조건. 당일 일본 캔들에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일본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아요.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분봉에서도 3분봉 자 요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첫 번째 조건이 일본 캔들의 매수신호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죠 그렇죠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말 그대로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러셀을 잡아줬죠 그쵸? 지금 이 검색기가 러셀이라는 종목을 첫 번째로 잡아줬는데 어때요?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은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종목 매매 진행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으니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에서 3분봉. 자말 그대로 분봉 체크해 주시고 3분봉 체크해 주시면 끝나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 위에 보시면요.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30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자 그런데도 제가 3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은요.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쵸? 이렇게 매수 신호가 나왔는데 자 지금 매수 신호가 다 나왔어요. 그런데 이 매수신호의 개수는 신경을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매수신호가 몇시 몇분에 나왔는지부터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오전 11시 57분, 그리고 오후 12시 18분, 그리고 12시 27분, 12시 45분, 1시 3분 이렇게 다섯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개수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이 매수신호가 나온 시점 아무 때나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첫 번째 놓쳤어. 바빠서 오전에, 그리고 두 번째 놓쳤어. 그리고 세 번째 들어갔어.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신호가 나왔으니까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놓쳤으니까 세 번째 들어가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여러분들? 20.57% 나왔어요 20.57% 지금 요거 한 종목으로 요거 한 종목으로 러셀이라는 종목 하나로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한 가지가 바로 익절 구간입니다 익절 구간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나와요. 화살표가 나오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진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익절 구간을 15%에서 20% 구간, 자, 이 구간에 진입을 하면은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16%, 17%, 18%, 자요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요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요 러셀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20.57%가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훨씬 더 초과가 됐죠. 그렇죠 훨씬 더 초과가 됐잖아요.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이 합니다. 진입은 이 매수 신호가 나온 시점부터 똑같이 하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안정적인 익절 구간이 16, 17, 18%였어요. 그럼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자 여기가 지금 11, 13, 14, 16. 17 요때가 한18% 정도 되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익절하시고 나오면 돼요. 딱 여기서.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18.54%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더 욕심 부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요. 제가 방금 전에 익절 구간까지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간혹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거 여기서 조금 더 놔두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요. 수익 낼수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떨어져 봐요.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굳이 우리가 보지 않아도 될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굳이. 그러니까 뭔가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놔두면 상관이 없는데 90% 이상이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시냐? 운과 감으로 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더 놔두면 더 올라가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 그리고 운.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90% 이상이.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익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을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그리고 규칙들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규칙들 꼭 지켜주셔야 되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욕심을 버리셔라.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우리가 이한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가무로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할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지금 요거 검색기 사용하죠 그쵸? 그렇죠? 이 검색기가 하루에 잡아주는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15개에서 20개에요 그러면 한 종목당 최소 10%씩만 수익이 나온다고 라 쳤을 때 15개면 몇프로예요1 5 0예요 20개면 200%입니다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검색기를 보세요 여러분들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31개를 잡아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작 이렇게 한 종목으로 목낼 필요 없다라는 거죠. 왜이한 종목 때문에 리스크를 봅니까? 지금 우리가 봐야 될 종목들이 지금 이만큼이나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면요. 지금부터 딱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욕심 부리지 않기. 두 번째, 운으로감으로 매매하지 않기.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개만 여러분들께서 꼭 지켜주시면요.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세 가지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지켜주셔야 되는 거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는 요 러셀이라는 종목 하나 봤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포착을 해준 종목을 볼 건데, 자, 하나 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잡혔죠? 그쵸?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클릭을 해서 오른쪽 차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맨 앞에서 말씀드렸던 두 가지 조건 기억하시죠? 첫 번째 조건이 뭐였어요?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 신호 확인해라. 자, 확인됐죠? 그러면은 두 번째 조건. 분봉에서 3분봉 체크해줘라. 체크했죠? 그리고 몇시몇분에 매수 신호 나왔는지 확인해주고, 오전 9시 나와줬어요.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거볼 필요 없죠? 딱요 매수신호 나온 요 시점부터 진입하면 돼요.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쭉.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20.63% 나왔어요. 20.63%. 20.63%. 20 자, 그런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요 수익 다 가져갈 수 있습니까? 못 가져가죠? 왜못 가져가요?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이 있잖아요. 익절 구간. 요게 몇 프로였어요, 여러분들? 15%에서 20%요 사이였고, 요 사이에서도 가장 안정적인 구간이 16%, 17%, 18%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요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 익절 구간 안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똑같이 앞에서 봤던 종목처럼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매수 신호 나왔으니까 여기서부터 진입은 똑같이 하고 16, 17, 18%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자, 여기 16%죠. 그러면 여기 17%, 여기가 한18% 되네요. 18.74%. 그럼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딱 여기서 익절하신 다음에 18.74%. 어려운 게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사실 요거 하나만 지켜주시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18.74% 러셀이라는 종목 첫 번째로 봤던 종목도 몇 프로였어요? 18%였어요. 그러면 요거 두개 단순 덧셈만 해도 몇 프로예요? 36%예요 여러분들 36%. 지금 두 종목 봤는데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욕심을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굳이 한 종목 한 종목 욕심 부리면요. 리스크만 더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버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기억하시죠? 욕심 버리기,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익절 구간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개만 기억하시면요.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꼭 지켜주셔야 된다는 라 거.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팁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이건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그리고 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퇴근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시간에 차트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오전 9시부터 9시 15분. 딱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15분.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지금 이 매수 신호를 보면 아시겠지만 9시에서 9시 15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요 이 매수 신호 매수 신호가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면요 딱이 15분만 집중을 해 보세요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간혹가다가 나는 이거 15분도 시간 투자할 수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자 그런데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어요 이 15분이라는 시간도요, 제가 최소한의, 최소한의, 최소한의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최소한의 시간도 투자를 못한다라고 하면요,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어디 가서 15분 투자해서 돈을 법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 신호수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간절하다. 그리고 몇십만원씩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면 15분 투자하세요. 이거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인 거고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크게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급등 초이 검색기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개 받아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 저 백도경 개인 번호 잠깐 띄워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010-4462-3620자 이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급등 초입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 개를 보내드리는데 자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주린이분들도 한 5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지만 혹시라도 이 설명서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24시간 문의해주세요 어디로? 저 백도경 번호 위에 있잖아요 주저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뭐 주말 새벽 뭐 밤, 공휴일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문의를 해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문의를 받으면 바로 피드백을 해드려요. 그런데 피드백을 받았는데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모르시거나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24시간 문의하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 같은 경우에는 100% 무료입니다. 단돈 1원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 꼭 알고 계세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간혹 가다가 혹시 이거 돈 내고 받아가는 건가요? 유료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에요. 이거는 100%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무료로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실 뭐 제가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을 영상에서 100번, 1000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사실은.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그럼 안 쓰시면 돼요. 삭제하셔도 상관 없습니다. 그 대신 반대로 여러분들께서 써보시고, 어, 괜찮다. 정말로 수익이 몇십만원씩이라도 난다라고 하시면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검색기 신호 수식 100% 무료 단돈 이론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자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 주실 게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해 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 이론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꼭한 번씩만 눌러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